좀 심하게 말하면 삼국시대 한중일 관계에서 시작해서 장장 몇 년을 달려온 겁니까?
네.
한 1,500년을 우리가.
네. 아니, 제가 거의 한 10년 넘게 배운 국사를 2회 방송만에 다 배웠어요.
네.
그러니까.
예. 이렇게 2시간 만에 배울 거였는데.
그러니까
예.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그렇죠. 너무 이 숨가쁘게 1500년 이상의 한중일 관계사를 달려왔는데 몇 가지 아주 중심이 되는 코드는 찝어낼 수가 있죠.
네. 교수님께. 네.
뭐냐? 한반도는 늘 주변 강대국의 역학관계에 변화가 생기면 선택의 기로로 내몰릴 가능성이 대단히 크다. 그리고 이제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선택의 기로로 내몰렸을 때는 어김없이 아주 심각한 고통을 겪었다. 그러니까 이제 동아시아 격변의 핵심 코드는 중국의 자신감, 미국의 조바심, 일본의 초조함. 이게 이제 맞물려서 벌어지는데, 자, 이렇게 현대사하고 지난 1500년 동안의 한중일 관계사의 삼국지를 돌아보면 대충 우리에게 다가오는 과제는 몇 가지로 요약할 수 있어요. 우리는 첫째로 이 주변 동향에 대해서 대단히 민감하게 주시하는 그 예민한 촉을 가져야 되고, 그런 촉을 바탕으로 해서 얻어진 판단을 기준으로 과거를 철저히 반성해서 미래에 어떤 또 다른 문제가 생기지 않게끔 노력을 해야 되고, 역사와 현실을 있는 그대로 팩트대로 받아들이는 양식과 혜안이 필요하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이 얘기는 주변 국가에게 할 얘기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더 철저하게 반추해야 될 대단히 중요한 과제다. 이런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어요. 네, 이상입니다.
다채로운 즐거움 JTBC.